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원래 맛있는 음식을 해먹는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오늘 또 모임이 있어가지고 식사와 또 가볍게 한 잔 먹고 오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뭐 먹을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그래서 오늘은 어, 누군가 저한테 이제 뭐 가죽, 이런 갈색, 뭐 요런 걸 좀 좋아하는 것 같다. 요런 거, 그리고 뭐 가방 이런 거. 그래서 저도 왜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런 그런 가죽의 느낌, 그리고 약간 이런 황토빛, 요런 느낌이 제가 그냥 좋더라고요. 그냥 뭔가 물건을 사다 보면 의외로 이런 류의 색깔을 구매하게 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사실 이제 정장 입을 때 그 구두도 갈색 구두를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 왜 그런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래서 이제 내 주변에 좀 찾아보니까 이런 갈색류의 그런 제품을 많이 내가 사용하는구나 라고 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은 12시 반이에요. 예, 자야 되는 시간인데 그래도 이 영상을 촬영하는 목적이 내가 오늘 뭔가 했다, 이런 거를 위한 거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크게 보이는 게 가방이죠. 가방. 이거 요렇게 생긴 가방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안에는 이렇게 지퍼와 진짜 뭐 말 그대로 가죽, 이렇게 해서 뭐 안에는 뭐 이렇게 뭘 좀 넣을 수 있는 이런 공간도 좀 있고요. 여기 보면 요런 어떤 가죽으로 다 만들어진, 플라스틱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고, 이거를 산 지는 꽤 됐다. 상당히 오래된 가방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손 쪽에 이런 뭐랄까 손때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것들이 좀 묻어 있고, 생각보다 조금 더 작았으면 했는데 좀 크다. 예, 좀 큰데 그래도 뭐 여기에 뭐 예를 들어서 뭐 A4 용지, 뭐 요 정도 이제 A4 용지 들어가는 거라든가 이런 부분엔 전혀 문제가 없다. 그리고 처음에 샀을 때는 이게 이제 약간 기름칠, 왁스칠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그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계속 닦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좀 귀찮다. 예, 귀찮고 그냥 뭐 잘, 그냥 갖고 다니는, 정장을 입었을 때 갖고 다니는 어떤 그런 가방입니다. 여기는 뭐 한 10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밑에가 조금 넓고 위에가 조금 좁은 어떤 그런 스타일의 가방입니다. 이거는 예전에 일본에서 직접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헤르츠라고 HRZ, 그 브랜드의 가방인데, 보통 인터넷 검색하면 그 미국 그 주차가 뭐 렌트카 뭐 이런 관련된 회사가 아마 헤르츠라는 회사가 있었을 거예요. 지금은 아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그 회사가 더 먼저 우선적으로 검색이 되다 보니 잘 안 나오는데 일본 쪽에 가서 검색을 하시면 나온다. 예, 나오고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가방입니다. 뭐 디자인 면에서 되게 만족스럽고요. 뭐 자크도 오래 썼는데 괜찮다. 괜찮고 일단은 제가 이 가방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가방을 만드시는 그 회사의 대표님이신지 모르겠는데 그 대표님이 그 회사의 표어라고 하죠. 예, 거기에 손주에게 물려줄 수 있는 가방을 만들겠다. 아, 진짜 멋지지 않나요? 그러니까 내가 쓰다가 내 자식한테 또 물려주고 또 그 다음 자식까지 쓸 수 있을 정도로 뭐 내구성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그런 트렌드라든가 이런 것들에 벗어나지 않게 최대한 창의적으로 만들어 보겠다라는 어떤 그런 그게 써 있어요, 실제. 홈페이지. 그래서 오, 나 깜짝 놀랐어요. 와, 이런 발상을 하고 계시는 분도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일단 샀는데 지금은 뭐 많이 오래 써가지고 이런데 뭐 다 긁히고 뭐 이게 뭐죠? 이거 물때라고 하나요? 이게 뭐 물이 또 닿으면 이렇게 또 이게 얼룩이 생깁니다. 뭐 물론 뭐 가방을 소중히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도 뭐 소중히 했어요. 했는데 뭐 쓰다 보니까 비도 맞고 뭐 제가 비를 맞는다고 해서 이걸 머리 위에 이렇게 쓰고 이렇게 다니는 그런 사람은 또 아니라서 아무튼 뭐 그렇다. 그렇고 상당히 매력적이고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좀 얄쌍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잘 쓰고 있는 가방이고요. 이런 손때들이 오히려 아, 내가 그래도 이 가방을 들고 몇 년째 살고 있구나 뭐 이런 거를 좀 느끼게 해주는 어떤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제품이고, 이런 스티치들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요. 뭐 여기도 벌써 일어나긴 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그 일본에 또 뭐 가게 되면 또 이쪽 브랜드에 가서 조금 더 작고 조금 더 컴팩트한 가방을 하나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괜찮은 가방입니다. 뭐 가격은 한 10몇만 원 정도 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요즘에야 뭐 물가가 많이 올라서 지금은 더 비쌀 것 같기도 한데 물론 엔저니까요 지금. 예, 지금 가서 사면 꽤 괜찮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뭐 필통이에요. 예, 필통인데 제 제일 친한 친구가 생일 선물로 해줬었던 이것도 뭐 십수년이 지난 어떤 그런 겁니다. 뭐 안에는 이렇게 펴져 가지고 보통 <laughs> 요즘 필통 잘 안 쓰잖아요. 필통 잘 안 써서 언제 쓰냐면 자격증 시험 보러 갈 때, 예, 요거 이 뭐라 그러죠? 이거 검정 수색 수성 사인펜 요거와 뭐 요거 칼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볼펜, 연필 요 정도 들어 있습니다.
뭐 아무튼 근데 이게 뭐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고 요거 지금 제가 이거 이후로 뭐 다른 필통 뭐 필요 없죠. 요즘에 무슨 필통을 씁니까? 필통을 쓰지 않는데 요거 이후로 뭐 이런 어떤 그런 stationery를 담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걸 사지 않았다. 왜냐? 나의 인생에서 이걸로 뭐 충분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였고요. 예, 그리고 뭐 매력적입니다. 왜냐면 뭐 이런 필통 뭐 많이 팔겠죠. 어디 가면 뭐 많이 팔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일단 의미적으로는 제일 친한 친구가 생일 선물로 사준 어떤 그런 필통이고 정말 말 그대로 애누리가 없어요. 왜? 딱 요 정도. 예, 볼펜 긴 거는 한 요 정도. 그러니까 상당히 공간적으로도 매력적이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뭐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다. 그래서 어딜 갖고 다녀도 부담스럽지 않게 갖고 다닐 수 있다. 이런 느낌이 들고, 요 가죽이 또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 요거 다 이게 다 손때예요. 이게 다 긁히고 이런 것들인데 이런 부분이 조금 더 매력으로 다가온다라는 부분의 어떤 그런 필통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아는 과장님이 선물 주시고 가신 건데, 오우, 아까워서 못 쓰겠어요. 예, 솔직히 아까워서 못 쓰겠고, 뭐 벨 볼라무스 벨 까지무스 이게 뭐야 이거 뭐 회사에서 준 것 같아요. 근데 어찌 됐건 상당히 매력 있다. 그리고 이제 요 뚜껑, 아, 요거 너무 괜찮지 않나요? 요 어떤 이 보통 뚜껑 같은 경우는 뭔가 이렇게 약간 좀 플라스틱 재질이라든가 뭐 이런 걸로 만들 수도 있는데 뭐 가죽으로 이렇게 만들었다. 아, 골무 느낌이죠. 상당히 매력 있다. 요 부분 아주 나중에 제가 좀 큰 사람이 되거나 만약에 뭐 그런 일이 있다면, 예, 있다면 요걸로 어떤 사인을 하는 어떤 그런 느낌 괜찮습니다. 무게감도 상당히 괜찮고요. 이건 뭐 어디서 살지 모르겠어요. 뭐 어떤 그 우리 저 교보문고나 이런 데 가면 stationery 그런 저기 뭐 그런 섹션이 있잖아요. 그런 데 가면 좀 있어 보일 법한 어떤 그런 볼펜이 아니라 연필입니다. 요거 흑연이에요. 흑연. 네. 그래서 요런 부분 괜찮다. 그리고 이게 제가 안 꺼내놨는데 제 노트북은 또 요거를 쓰고 있습니다. 약간 누가 보면 좀 오해할 만 하겠네요. 뭐 가죽 성애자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가죽의 가짜도 모르는 사람이고요. 그냥 요 색과 요런 느낌, 요런 질감, 요런 걸 좋아한다. 한다고. 그다음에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샀던 이유가 다른 건 아닌데 얼마 안 비쌌어요. 얼마 안 비쌌는데 요 안에 요 엠보싱, 와, 이거 모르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뭐 이 노트북을 잘 보호해 줄지는 모르겠는데, 요 안에 있는 요 느낌이 뭔가 되게 안정적이다. 안정적이고, 모르겠습니다. 이 노트북을 잘 보호해 줄 수 있을 것 같다. 잘 쓰고 있습니다. 잘 쓰고 있는데, 그런 느낌이다. 지퍼도 괜찮고, 아마 이거 뭐 네이버 아니면 쿠팡에서 샀을 겁니다. 그리고 요거 괜찮지 않나요? 요 손잡이 요 부분. 요게 이렇게 만약에 뭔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었었다면 매력이 좀 떨어졌을 것 같은데, 요거 이렇게 히든하게 좀 이렇게 숨겨져서 보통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했다가 이제 필요할 때 살짝 들고 이런 느낌이고요. 여기 앞에도 주머니가 있습니다. 근데 뭐 여기 여기다 마우스 넣으신다는 분도 있는데, 여기 마우스 들어가면 여기가 볼록 튀어나오잖아요. 그런 느낌 조금 그렇다. 개인적으로는 그런 거보다는 그냥 요 상태 괜찮다. 이게 또 없었으면 조금 약간 밋밋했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노트북 가방으로 해서 얇은 가죽으로 이렇게 덮어 싸는 어떤 그런 느낌을 썼었는데, 요거 사고, 그리고 이 노트북 보통 한번 사면 한 10년에서 15년 정도 쓰지 않나요? 그래서 아무튼 뭐 그때까지 이 노트북이 수명을 다할 때까지 쓸 것 같다. 라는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이게 뭐냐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지금 원래 이 색깔이 아니고요. 원래 처음에 이 가죽은 요 색깔이었습니다. 요 색깔. 요 색깔이었는데, 진짜 제가 이거 언제부터 쓰기 시작했냐면 2021년부터 쓰기 시작했네요. 다이어리예요, 다이어리. 예, 저 내용을 보여드리긴 좀 그래서 속지는 요렇게 돼 있습니다. 약간 고대 무슨 양피지 같은 느낌이죠. 양피지 같은 느낌이고, 제가 이렇게 깨알같이 이렇게 제 모든 걸 쓰고 이렇게 달력도 막 이렇게 있고 막 그렇습니다. 근데 2021년부터 썼으니까 벌써 한 3년 썼네요. 3년 쓴 것 같은데, 물론 여기 이 종이가 상당히 두껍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두껍고요. 그냥 일반 볼펜으로 쓰면 이 종이가 그 볼펜의 그 볼에 달라붙어요. 그래서 쓰다 보면 볼펜이 망가진다. 그래서 조금 약간 잉크가 줄줄줄줄 나오는 그런 펜들 있잖아요. 이 펜이 약간 그런 펜인데, 이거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 펜 저도 그 아는 분한테 선물 받았는데 샤오미, 여기 미 있네요. 샤오미에서 만든 볼펜이래요. 뭐 전자회사에서 만든 볼펜인데 뭐 그렇게 뭐 대단한 거냐? 그런데 어우, 생각보다 잘 써집니다. 뭐 종이가 없나? 종이가 아무튼 잘 써져요. 잘 써지고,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잘 쓰는 편이고, 원래는 여기에 그 이렇게 뱅글 돌려가지고 원래는 저는 이게 포스트잇에다가 하루 할 일을 이렇게 적어서 하는 편이라서 원래 요겁니다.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 원래 요렇게 돼서 여기 구멍이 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끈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열쇠가 쏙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닫는 겁니다. 그래서 한 두께는 요 정도 되고요. 조금 얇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저도 뭐 물론 가방을 다 들고 다니기는 하는데 이거를 이제 가방을 들고 다니다 보면 얘 때문에 툭 튀어나와요. 뭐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그렇지만 이미 벌써 한 3년을 넘게 이거를 갖고 다녔고, 그 다음에 뭐 거의 제 삶의 일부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뭐 안 써진 그 달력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뭐 너무 개인적인 내용들이 많이 써 있어가지고, 자, 9월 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뭐 물론 이거 다 제가 그린 거고요. 저는 이제 연말에 보통 11월에서 12월 다이어리 사는 시즌이죠. 예, 그런 시즌이 되면 이렇게 내가 어떤 다이어리를 쓸까 고민하고 이제 연말을 마무리하면서 여러 가지 좀 글도 적어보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이런 다이어리를 사게 되는데, 지금 요걸 사고 나서는 이 다이어리를 계속 써야 되니까요. 예, 원래 이런 상태잖아요. 예, 근데 이제 달력이 필요하죠. 예, 매월 매일의 일정이 좀 이렇게 쓰는 편이라서, 그래서 이렇게 한다. 달력을 보고 이렇게, 이거 생각보다 일입니다. 왜냐면 이거를 다 자로 긋고, 이게 문제가 뭐냐면 자로 긋는 게 어려운 게 아니라 요 간격 있죠. 이 간격을 잘 맞춰서 그어야지. 아, 이거 잘 맞춰서 긋기 만만치 않다. 예, 만만치 않고, 그 다음에 이것도 빨강색, 물론 검정색으로 써도 되지만, 이게 한 번 이렇게 적으면 한 달을 쓰는 거고 이게 기록이잖아요. 그래서 빨강 선데이인가 일요일은 빨강색, Saturday는 파랑색 이렇게 쓰고 있고, 뭐 특별한 어떤 그런 달력에 게시되어 있는 어떤 그런 빨간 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요것도 만족도가 상당히 높고요. 예, 상당히 높고, 요즘에 다이어리를 쓰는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예, 저는 좀 오래된 사람이라서 다이어리가 꼭 필요하고, 이런 포스트잇에다가 꼭 할 일을 적어가지고 요걸로 이렇게 지워가면서 뭐 그렇게 하는 편이라서 쓰는 건데요. 어찌됐건 요런 가죽 질감이 이 종이들을 좀 보호해주고 있어서 뭔가 뭐 고풍스럽다, 고풍스럽다 이런 느낌이 있고요. 처음에 엄청 아껴 쓰죠. 당연히 엄청 아껴 씁니다. 왜냐면 이제 새로 물건을 사면 아껴야 되잖아요. 예, 근데 지금은 뭐 그냥 막 들고 다닌다. 예, 막 들고 다니고 편하게 쓰고, 여행을 갈 때도 들고 다니고, 뭐 진짜 어디 뭐 놀러 갈 때도 들고 다니고 그렇습니다. 그런 거고 지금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그냥 이게 다 뭐 가죽 늘어나더라도 그냥 이렇게 딱 꽂아서, 왜냐면 이제 볼펜이 아무 볼펜을 쓰면 아까 망가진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꼭 여기에 쓸 수 있는 보틀 여기다 볼펜을 여기다 꽂아 놓고 다닙니다. 왜냐면 언제든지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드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가죽 질감의 어떤 그런 다이어리를 좀 쓰고 있다. 뭐 필통도 이런 거 쓰고 있고, 연필도 뭐 이런 거 쓰고 있고, 사실 뭐 회사에서 만년필을 많이 쓰긴 하는데 만년필이 생각보다 이렇게 막 뭐 제가 이렇게 필체가 좋은 사람은 아니라서 이렇게 멋지게 쓸 쉽지 않아요. 쉽지 않고 일단 뭐 기본적으로 아무리 잘 써봤자 글씨를 잘 못 쓰기 때문에 최대한 굵은 펜이 그나마 낫다. 아, 그래서 이렇게 굵기가 좀 굵으면 쓸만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제 가죽 제품에 대해서 한번 제가 해봤고요. 이런 거 왜 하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엊그저께 뭐 무슨 유튜브에서 봤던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살아있다라고 하면 멈추지 말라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나도 살아있으니까 뭔가 그냥 무의미하게 사는 건 좀 그러니까 뭔가 내가 뭔가를 해보면서, 예, 뭔가를 만들어가면서 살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하는 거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걸 할까 하다가 의외로 제 주변에 이런 가죽 색깔 또는 정말 이런 가죽의 질감을 갖고 있는 제품들이 많길래 요걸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뭐 이런 거 뭐 브랜드 몰라요? 이것도 어디 뭐 인터넷에서 어떻게 조회하다가 산 거고요. 이건 친구가 사준 거고 가방 정도만 뭐 제가 샀다. 그래서 뭐 구독과 좋아요 하실 필요도 없고 대신 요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요렇게 쓰는 것도 뭐 나쁘지 않다. 물론 요즘에 스케줄러도 많고 필통 요즘에 누가 필통 갖고 다닙니다. 필통 없어요. 필통 쓰는 사람. 그러고 뭐 노트북도 케이스도 뭐 이런 케이스 쓰는 사람 거의 없을걸요. 예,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뭐 깔끔하고 되게 이렇게 어떤 그 디자이너블한 그런 어떤 그런 걸 쓸지. 그리고 아까 말했던 요런 가방 아저씨들 들고 다니는 거잖아요. 그죠? 예, 예. 요즘에 뭐 그런 거 없다. 예. 근데 뭐 저는 꿋꿋이 그냥 쓴다. 예. 뭐 그냥 저는 이게 좋고요. 요런 어떤 그런 이런 느낌 좋아요. 좋아서 쓰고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벌써 이렇게 시간이 1시를 향해 가는 시간이니까 오늘도 뭔가 했다. 예. 지금 뭐 술도 먹고 밥도 먹고 했는데 그래도 그냥 자지 않고 뭔가 했다. 라고 하면서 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